저랑 남편이 시험관아기 시술을 생각하고 있는데 인터넷에서 성공률이 낮다고 읽었어요. 그리고 시험관아기 시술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네.
아, 예. 이 시험관 아기 성공률은 나이에 따라서 성공률이 달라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을수록 이 성공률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 대신 이 유전자 검사를 해서 정상 수정란을 집어넣으면 이 성공률이 70에서 80% 나와요. 나이 상관없이. 그러니까 it doesn't matter. 45, 25. 이 정상 유정란, 수정란만 찾으면 임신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route, 이 수정란 유전자 검사해서 통해서 시험관 아기 하면 이 성공률이 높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 부분에 또 추가적으로 질문을 주셨는데요. I'm adding to this comment. Success rate of IVF higher if you are younger or if the female has normal fertility, or does it matter? 이렇게 주셨네요.
Yes, of course. 제가 얘기했잖아요. The younger you are, the higher the success rate. 그러니까 25세면 confident, I could get you pregnant. 시험관 아기로, right? 그 대신 <laughs> if you're 50, 폐경하기 직전에 굉장히 힘들죠. 왜냐하면 난자도 없고 질도 낮고요.
네.